다양해진 서경방송 채널 팔 번 새로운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. 창사특집 다큐, 동양의 그랜드 캐년, 자연이 만든 웅장하고 장대한 풍광, 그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사람들, 그들의 하모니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창사 십팔 주년 기념공연 서경방송 낭만 콘서트, 바람이라는 신곡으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가수 노사연부터 엄지혜, 유열, 정수라 등 인기 가수들의 화려한 무대가 펼쳐집니다. 서부경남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을 둘러보고 각 시장의 특색과 자랑거리를 찾아갑니다. 시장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인생을 살아온 시장 상인들의 사는 이야기 함께 하시죠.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. 매일 밤 열 시 다양한 레포츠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의 여름을 책임집니다. 골프와 당구, 등산, 낚시 등 더욱더 새로워진 채널 팔 번의 여름밤 기대하세요. 창사특집 다큐, 해발 팔천오백팔십육 미터 히말라야 칸첸중가. 오르면 오를수록 느껴지는 칸첸중가의 위엄. 신의 영역인 그곳을 정복하기 위해 그들이 나섰다. 고요한 침묵의 군주 칸첸중가.